인포벨 사업단 써밋지점 이태현 지점장입니다. 우선 저희 사업단은 딱 한마디로 정의해드리면 보험업계 파라다이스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몰라서 못 오는 곳, 이렇게 좀 정의를 해드리고 싶은데 조금 거친 표현이긴 하지만 보험업계에서 흔히 말하는 될 놈만 된다 라는 말 아시죠? 저희 인포벨 사업단은 안 될 놈도 되는 곳, 될 놈은 더 잘 되는 곳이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보험업을 시작할 땐 큰 포부를 가지고 입사를 했지만 보험업을 그만두는 이유는 딱 하나라고 생각됩니다. 갈 곳이 없어서죠. 저 또한 보험을 시작했을 때에는 지인 영업 그리고 DB를 구매하는 곳에서 근무를 해봤고 마지막 이직 후 인포벨 사업단에서 현재 4년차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보다 빠르게 정착하고 안정적으로 잘 성장을 해왔습니다. 보험시장에 트렌드는 존재합니다. 물론 지금도 여러 영업 환경에서 잘 하고 계신 분들도 많지만 지금 현재 트렌드로 바뀐 DB 시장에서 어떤 시스템과 환경 그리고 어떤 곳에서 일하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도 DB를 쓰는 조직은 많습니다. 그리고 다들 하는 얘기는 본인들이 사용하는 DB가 제일 좋다고 합니다. 동영상 앞쪽에 저희 회사 소개에서 보셨듯이 DB의 안정적인 수급, 여러 채널의 점유율, 양과 질, DB 생성에 대한 노하우는 제 입으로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만큼 자신 있고 탄탄한 환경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저는 관리자지만 저희 FC들이 갈 곳이 있다는 게 참 행복한 것 같습니다. 인생에서 누구나 세 번의 기회는 온다고 하는데 그중 한 번이 저는 인포벨 사업단에 입사하게 된 것이고 그 선택으로 인해 많은 것들이 바뀌었습니다. 누군가는 그냥 지나치는 동영상이지만 이 동영상을 보고 기회를 잡는다면 누군가는 제2의 보험 인생이 시작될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인포벨 방송사업단 서울지점 이무섭입니다. 저의 보험 인생은 지금 이곳을 만나기 전과 후로 나뉘어집니다. 우리 사업단은 방송 DB를 제공받아서 보험 영업을 하는 곳입니다. 우리 사업단에서 직접 제작하는 보험 방송과 광고, 그리고 홈쇼핑 등으로 방송 DB를 만들어 사업단 설계사님들에게 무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은품을 주면서 상담 접수를 유도하는 그런 목적에 맞지 않는 광고들이랑은 비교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순수하게 보험 상담을 목적으로 하는 방문 상담이 약속된 방송 DB를 제공해주니까 당연히 설계사님께서 상담만 잘해주신다면 계약도 어렵지 않습니다. 한 발 더 나아가 보험 영업의 가장 중요한 핵심인 소개에 대하여서도 일반적인 보험 설계사가 아니라 보험 방송 전문가 이미지 덕분에 계약에 이어 소개 또한 정말로 어렵지 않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보험 영업에 있어서 설계사님들에게 가장 중요한 지속적인 상담할 곳 제공과 끊임없는 소개, 원초적인 이 두 가지 걱정이 없는 우리 방송사업단. 직접 겪어보지 않으면 믿을 수 없는 보험 영업 환경의 신세계. 여러분, 시간은 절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